손글씨 쓰기. 두 번째 뭐냐면 뜨개질. 박수, 박수, 박수. 드디어 오 왔구나. 드디어 반격이 시작되는구나. 뜨개질. 요거 최근 유행됐다는 거 들어보셨죠? 요즘 남자들도 한대요. 저는 어떤 느낌이면 살았다.
아.
드디어 촉각의 반격이 시작됐구나. 손의 반격. 숨죽이고 20년 동안 참았던 촉각이 아니야라고 외치는구나.
음.
시각의 독재가 너무 부작용이 심했기 때문에 드디어 촉각이 아니야. 시각, 자네, 내 이야기 좀 들어봐. 뭔데? 내가 원래 자네보다 선배야. 언제부터? 돌도끼의 출현부터.
음.
200만 년 전에 바로 우리 호모 에렉투스 돌도끼는 바로 인류가 최초로 쓴 도구요. 돌도끼는. 200만 년 전. 그때 언어가 있었나요? No.
음.
언어가 없었어요. 그러면 생각이 있었겠나요? 우리의 생각은 거의 대부분 언어로 되어 있다는 거 다 공감하죠?
네.
생각이 때도 굉장히 본능적, 감각적 몇 개 이렇게 외마디 소리, 그건 동물도 다 하니까요. 그거는 있었겠지만은.